1강 레벨2의 4번입니다. 지금 이 쌍곡선 그래프에서 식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지금 식이 주어진 식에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일단 주축 길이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축 길이를 얼마로 할 수 있냐면은 이 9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거리는 그래서 6이 될 거고, 초점은 9 플러스 16의 루트 씌워서 이제 5가 나오니까 지금 이 F라는 거는 5,0이고 이 F'이라는 건 마이너스 5,0이 됩니다. 그래서 이 대각선 길이가 직사각형이 되었을 때 이 대각선 길이가 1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삼각형 지금 PF'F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쓴다면은 지금 PF' 제곱 플러스의 PF 제곱은 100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냐는 건데, 우리가 일단은 쌍곡선 성질에 의해서 PF' 빼기에 PF 하면은 이게 주축 길이와 같죠. 그래서 6이 됩니다. 그래서 PF'이라는 거는 6 플러스 PF가 되고, 복잡해지네요, 점점. 그래서 식을 우리가 PF'을 A라고 하고 PF를 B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결국은 A는 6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식에서 나온 걸로 두 번째 식을 대입을 하면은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00이었는데 A 대신에 6 플러스 B를 집어넣으면은 대입을 하면은 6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은 100이 됩니다. 그래서 2b제곱 플러스 12b 플러스 36 마이너스 64 제로. 그래서 b제곱 플러스 6b 마이너스 32는 제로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b 값이 주어졌는데 지금 우리가 구하라는 거는 직사각형일 때 둘레 길이거든요. 그러면은 둘레 길이라는 거는 어떻게 할까요? A 더하기 B의 둘레라는 건 둘레 전체가 두 배의 A 플러스 B입니다. 그럼 결국은 두 배의 A하고 B 관계가 A는 6 플러스 B였기 때문에 6 플러스 B에 플러스 B 해서 두 배의 2B 플러스 6이 돼서 4B 플러스 12가 되겠죠. 근데 B라는 거는 <clears throat> B라는 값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값으로 보면은 길이기 때문에 일단은 양수가 나와질 거고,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 이제 근을 한번 구해보시면 할 수 없겠네요. 근을 구해보면은 b는 짝수공식 쓰면은 마이너스 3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9 플러스 32 이렇게 되어 있네. 마이너스 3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41이지만 b가 양수이기 때문에, b가 양수라서 지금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3에 플러스 루트 41만 가능합니다. 그럼 이걸 다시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4에 마이너스 3에 플러스 루트 41 플러스 12가 되겠죠. 그러면은 4 루트 41이 둘레가 됩니다.